안녕하세요. 세미나 읽어주는 남자 토크아이티의 고우성 피디입니다. 이번 세미남에서는 데이터 분석 플랫폼인 태블로의 실제 기업 적용 사례를 살펴보면서 셀프서비스 비아이가 만드는 변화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한국타이어 지주사인 한국앤컴퍼니의 이재상 매니저가 셀프서비스 비아이를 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현업과 개발의 협업을 촉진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저는 원래 공장 쪽 엔지니어로 취업을 했고 회사를 들어왔고 그렇게 한 오 년 정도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IT 쪽으로 일을 넘어왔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 한 칠, 팔 년 정도 IT 쪽 일을 하고 있는데 가장 큰 고민은 현업에서 요구하는 것들이 점점 이제 어려워지고 복잡해지고 있는데 아이티에서 제공하는 산출물들이 현업하고 현업의 요구사항과 보여지는 갭들이 계속 커지고 있다는 걸 느꼈었거든요.
음. 아, 그렇죠. 왜냐면 아이티에서 현업들의 그 디테일한 모든 도메인을 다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네네. 그래서 그 갭들을 어떻게 좀 줄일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다가 저는 이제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특히 modern business intelligence라는 거에 좀 관심이 생겼고 그렇게 일을 진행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까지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음. 네네. 그전에는 그러면 일을 하실 때 현업이 뭔가 의뢰를 하면 회의를 한 다음에 그거를 다 아이티에서 다 하신 겁니까?
네네. 네네.
하신 다음에 그걸 던져주신 건가요?
어, 기본적인 내용들에 대한 파악을 하고 현업에서 요구사항을 파악을 한 다음에 이거에 대한 데이터나 화면을 어떻게 구성해야 되겠다는 걸 설계를 하고 IT 쪽으로 넘겨주게 되고 그럼 아이티에서 그거를 바탕으로 이제 개발을 하고 산출물이 나오면 중간 단계에서 이제 곡해되는 경우가 없으면 현업이 완성 마음에 드는 산출물이 나올 텐데 사실은 제가 해석을 하는 과정에서도 한번 변질이 될 뿐만 아니라 개발하는 과정에서 한번 또 변질이 되는 과정이 들어가거든요.
네. 어. 음. 아. 그렇죠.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현업들의 만족도들은 점점 떨어지는 거는 제 눈에 좀 보일 정도로 좀 느꼈던 부분이 있었고요.
음. 음. 음.
그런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현업들이 개발하는 과정에 좀 더 지금보다 깊게 involve가 돼야 되는 부분도 있어야 될 것 같다 판단을 했었고, 두 번째는 아이티들도 좀 더 이제 IT guy들도 좀 더 이제 현업의 업무들에 대해서 이해하려는 노력을 좀 더 깊숙이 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좀 들었었습니다.
음. 음. 현업들의 반응은 어때요? 지금 한 일 년이 좀 넘었지 않습니까, 이제?
네네.
네네.
일단은 현업들의 반응은 어, 태블로가 너무 쓰기 좋아서 좋아요라는 아직 그런 반응까지 보다는 자기가 말한 거를 빨리 우리가 산출물로 꺼낸 다음에 그 산출물을 보면서 같이 완성해가는 과정에 대해서 좀 흥미를 좀 느끼는 건 맞는 것 같고요.
음. 음.
결과적으로는 그 과정이 끝나고 나면 이건 한번 좀 내 업무에서도 진짜 써볼 수 있게 좀 교육을 시켜달라는 요구가 나올 정도로 실제로 보다 보면은 현업들의 입장에서 좀 흥미를 느끼는 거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네. 한국앤컴퍼니 그룹이 글로벌하게 태블로를 사용하는 사례를 보면서 이제는 보고를 위한 정적인 UI가 아니라 직관적인 의사결정을 위한 다이나믹한 UX로 변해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보여주시는 거는 이제 구주 본부, 유럽 부, 유럽에서 저희가 사용하는 이제 대시보드인 거고요.
네네.
이거를 맨 처음 디자인했던 목표는 유럽의 부문장이든 최고 경영진이 딱 아침에 출근했을 때 지금 내가 관리하는 이 부-, 조직의 전체적인 실적이 어떻게 발생되고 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은 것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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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장 상단에는 여러 가지 주요 지표들을 저희가 올려놓은 걸 볼 수가 있으실 거고, 가운데 이제 그 캔들 차트처럼 만들어 놓은 것들은 법인 안에서도 여러 가지 판매 지점에서 어디가 돈이 되는 타이어들을 많이 팔고 있는지를 저렇게 비주얼하게 좀 표현을 시켜 놓은 것들입니다.
네, 음,
그리고 지금 화면이 너무 작아서 좀 안 보이는데 오른쪽 끝에 보면은 조그만 점들이 찍히는 게 보이거든요.
네네. 네, 패턴이라고.
예, 실제로 저게 이제 패턴이 어떻게 보면 타이어에서는 상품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각각의 상품들이 어떻게 판매가 되고 있는지를 저렇게 표현을 한 거고, 저기 위에 플레이 버튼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음, 네네. 플레이 버튼 있네요.
실제로 저 버튼을 누르면 이제 과거 데이터부터 현재까지 어떤 식으로 데이터들, 어떤 식으로 판매량들이 변하고 있는지를 애니메이션처럼 이렇게 보여주게 만들어 놓은 것들입니다.
네. 아, I see, I see, I see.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다양한 좀 기존에 보지 않던 스타일로 좀 만들어 봤던 view고, 이거는 경영진들을 위해서 만들었던 view라고 좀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음,
지금 보여드리는 것들은 이제 재고에 관련된 리포트 드릴 건데, 오른쪽 가장 상단에 보이신, 아, 왼쪽 상단에 보이는 이제 큰 원들이 보이는 맵들을 보면 저 맵 하나가, 그 원 하나가 이제 저희 창고들이거든요.
음, 네,
이 각각의 창고들이 얼만큼 타이어가 보관이 돼 있는지를 원 크기로 표현을 한 거고요.
음,
그리고 저 색깔, 빨개지면 빨개질수록 어, 여기에는 오래된 재고들이 많구나 라는 것들을 이제 좀 표현을 시켜 놓은 겁니다.
아, 음,
어쨌든 다른 제조업의 상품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장기 재고에 대한 관리는 굉장히 중요하고 크리티컬한 부분이었던 거는 맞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 상단에서는 장기 재고에 대한 정보들, 그리고 재고량에 대한 정보들을 좀 보여줬다 그러면, 이제 하단에 보시면 이제 주황색이 보이고 파란색이 보이고 회색이 보일 거거든요.
네네.
그럼 실제로 창고에 저장돼 있는 타이어들의 저장된 양을 최근에 판매된 실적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얘가 생, 최근 판매 실적보다 너무 재고를 많이 갖고 있다던가, 아니면 생산이 판매는 되게 많은데 재고가 되게 적다던가, 그걸 이제 표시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주황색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이거는 재고가 너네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있지라고 우리가 의심할 만한 타이어들인 거고, 밑에 파란색으로 쫙 깔려 있는 것들은 이건 생산량이 이렇게 판매량들이 계속 발생이 되는데 왜 재고 확보를 안 하고 있지?
네, 음,
약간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할 수 있게 도식화를 시킨 거고, 맨 구석에 있는 거는 약간 보안 이슈 때문에 저희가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뺀 건데, 실제로 현장에서 그 판매하는 현장에서 필요한 타이어들이 지금 생산 계획에 들어갔는지, 생산 계획에 들어갔으면 배송이 되고 있는 건지, 뭐 그런 상태들을 보여주는 것들에 대한 리포트까지 이렇게 꾸며놔서 지금 저희가 저걸 만들었던 생각은, 담당자들을 협의하면서 만들었던 생각은, 재고를 관리하는 사람이라 그러면 저 레포트 하나만 딱 보면 내가 봐야 될 모든 정보들은 저기에 다 넣을 수 있게 좀 그렇게 준비를 한 것들입니다.
음, 네네네네. 그래서, 음, 음. 네네네.
그리고 지금 저거 같은 경우는 지금 판매 같은 경우는 이제 타이어 같은 경우도 딴 건 마찬가지지만 수요에 대한 판단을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 그 수요를 바탕으로 이제 저희의 그 매장의 분포가 어떻게 되는지를 판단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기존에는 그냥 나라마다 무슨 매장 몇 개, 무슨 타이어 수요 몇 개 막 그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했다 그러면, 이제는 저렇게 수요를 저렇게 표 좀 색상이나 여러 가지 표를 넣어서 표시를 한 것뿐만 아니라 그 저 지도상에서 여기는 우리가 분포가 되게 많은 데인데 수요는 되게 적은 거고, 그 곳을 좀 찾아낼 수도 있을 거, 있고요.
음. 네. 음. 음. 음.
아니면 수요는 되게 적은, 많은데 우리 매장이 너무 적은 곳, 추가로 우리가 더 개발해야 될 곳이 어딘가, 그런 걸 이제 맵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봄으로써 조금 실제로 그 마케팅이든 판매 쪽이든 좀 더 전략적으로 좀 접근할 수 있게 화면들을 좀 제공한 거, 한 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 셀프서비스 비아이를 사용하면서 한국앤컴퍼니 그룹의 일하는 방식과 문화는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아, 사실은 이제 업무를 하다 보면 이제 예전에는 이제 실무자 영역의 업무와 IT 쪽의 업무가 명확하게 구분이 돼 있어서 서로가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없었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점점 이제 분석에 대한 요구, 이제 빅데이터, 스마트 팩토리 이쪽으로 넘어가다 보면 점점 이제 현업에서도 데이터나 데이터 처리에 대한 이해를 좀 해야 될 거, 해야 되는 요구가 분명히 발생이 되고, 현업들, 어, 저희 같은 IT 쪽에 일하는 사람들도 현업에서 무슨 고민을 하고 있고 어떻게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좀 더 깊게 가져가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음. 음. 네네.
저는 그럴 때 사실은 그런 역할, 그 중간에서 역할, 서로의, 서로의 니즈나 요구를 녹여줄 수 있는 역할을 태블로가 참 적절한 소프트웨어가 아니었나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게, 아이티에 대해 전문성 있는 사람들도 사용하기가 쉬울 뿐더러 아이티에서 이해하지 못, 아이티를 잘 모르는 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굉장히 이런 갭들을 줄여나가는 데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솔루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기업에, 기업에서 이제 테크놀로지를 잘 아는 집단하고 그 도메인을 잘 아는 집단이랑 연결시켜주는 이 브릿지 역할을 해줄, 해줄 수 있겠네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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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저희도 그런 역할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이제 이, 이런 것이 많이 이제 쓰게 되면 기존에 우리가 뭐 회의라든지 어떤 보고할 때 항상 보고용으로 따로 문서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네.
뭐 피피티라든지 이제 그런 어떤 그 뭐 패턴이 이걸로 좀 이렇게 바뀌고 있나요?
네네. 네네.
어떤가요?
이거에 대한 이제 그거는 이제 약간 경영진 그, 그 부문의 최고 임원들이나 팀장님들의 의지들도 상당히 중요한데, 실제로 저희 쪽에서는 두 개 부문 정도는 회의 자료들을 전부 다 태블로로 구성을 해서 태블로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보고를 하고 있고요.
음? 음.
어떤 임원분께서는 태블로 데이터화할 수 없는 데이터는 나한테 보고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실, 말씀을 하실 정도로 태블로를 활용하는, 활용을 어느 정도 좀 강제해서 좀 강하게 좀 리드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
아, 네. 어, 음, 네.
태블로 기반으로 어떻게 애자일한 협업을 하는지 태블로의 석강일 영업대표가 독일 자동차 회사의 use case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페이지는 태블로 온라인 페이지인데 어, 아까 그 데스크탑에서 게시를 하면은 여기서 똑같은 대시보드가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게시된 대시보드 상에서 이슈가 있어서 예를 들면은 여기 오른편에 예, 댓글 기능 같은 걸 이제 이용을 해서 어, 작업 관리자분들에게 공유를 또한 할 수 있는데요.
음.
이런 식으로 어, 현재 뭐 예를 들면 범퍼 부분에서 뭐 최종 품질 검사 단계에서 이런 식으로 결함이 발생하는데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면은 캡처가 돼서 관련 작업 담당자분에게 예, 문제 원인 파악 요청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게시를 하면은 이게 이제 그 작업 관리자 이메일로 가면서 알람이 뜨게 해서 그분이 여기 이제 view를 클릭을 하면은 제가 지금 보는 화면과 똑같이 똑같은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그분은 이 화면을 보고 어, 뭐 추가로 작업이 필요할 경우에는 웹 편집 기능을 이용해서 기능을 이용해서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부품 벤더사 데이터를 불러와서 추가로 뭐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 추가로 탐색을 이어나가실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온라인상에서 직원 간 커뮤니케이션과 협업을 가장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부분이 저희 태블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태블로 안에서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거네요. 협업이요. 그냥 따로 뭐 파워포인트를 만들거나 따로 회의를 하거나 뭐 이렇게 문서를 뽑- 출력해가지고 보여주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네네네, 맞습니다. 이 부분은 생산 기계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활용해 시각적으로 분석을 한 대시보드인데요. 이 대시보드 차량 볼트를 조일 때 사용되는 토크 드라이버에서 볼트가 제대로 조여졌는지 토크 값과 각도 데이터를 수집해서 오차 범위를 체크하는 대시보드입니다.
음.
그래서 가장 위에 차트에서 최근 한 달간 표준 편차로부터 벗어난 부분을 파악을 이렇게 한눈에 하실 수 있고요. 벗어난 부분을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벗어난 부분이 빨간, 빨간색이네요. 빨간색. 그죠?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해서 일정 그 범위에서 벗어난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은 예, 오른쪽 아래에 예, 그 평균 값에서 벗어난 인원들에 대해서 파악이 가능을 합니다.
음. 어허. 아.
지나치게 토크, over torque를 했거나 아니면 각도를 좀 틀어서 작업을 하신 분들에 대한 데이터를 이렇게 가져와서 보실 수도 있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 또 적정값에서 벗어난 분들을 또 한번 클릭을 하면은 오른편처럼 어떤 작업자가 이 부분을 했는지 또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예,
어, 이게 보니까 이게 뭐야, 다양한, 다양한 관점을 동시에 여러 개를 동시에 볼 수 있고, 특정한 부분만 또 드릴 다운해서 볼 수도 있고, 그 직관적으로 할 수 있네요, 이런 것들을.
네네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래서 대시보드를 보면서 내가 궁금한 게 생기고 그걸 또 추가로 파악을 해나갈 수 있, 있는 부분이 저희 태블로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웨비나에 참석한 기업 관계자들과의 큐 앤 에이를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고객들에게 어필하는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고 싶으시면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경해 보십시오. 한국타이어 도입 사례에서 현업이 태블로를 통해서 데이터를 직접 사용하게 되면 데이터가 현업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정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오히려 더 혼란이 일어날 것 같은데요. 도입 과정에서 그런 이슈는 없었는지요?
어, 저는 아마 대부분의 회사에서 도입 초창 데이터에 대해서 정확하게 데이터 웨어하우스를 통해서 정보계를 관리하고 있지 않던 회사들이 도입을 하면 기본적으로 저 문제는 다 직면할 것 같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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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저희도 그래서 초창기에는 많은 화면들을 개발하기보다는 조금 큰 데이터들을 만지는 화면들 위주로 좀 접근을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고, 그렇게 시작한 이유는 이 기존의 현업들이 보고 있는 데이터가 맞냐 틀리냐부터 시작을 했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아,
그래서 기존에 보는 데이터가 맞다 그러면 그 로직을 다시 역으로 분석을 해서 저희 쪽으로 태블로 쪽으로 이제 갖고 오는 작업들을 했었고요.
아, 네. 음,
저 작업들은 상당히 초창기 때는 속도를 빨리 못 내게 하는 큰 원인 중에 하나였던 거고요.
음,
저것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초창기 이후, 중반 이후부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생산성에 대한 부분들은 그 이후부터 아마 꽤 많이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아까 이책임님께서 몇 가지 대시보드 보여주셨는데 이거 대시보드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대시보드 만드는데 아, 소요된 시간은 얼마 정도 걸렸는지.
그건 데이터의 준비 상황에 따라 좀 다른데, 보통 아무리 복잡한 대시보드라 그래도 뭐 화면 하나 만드는데 일주일 이상 걸린 거는 거의 없었던 것 같고요.
아, 네. 네. 음? 어, 네. 네.
맨 처음 보여드렸던 생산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화면이 있던 거는 안에 있는 화면만 거의 서른 개였기 때문에 그거는 한 달 좀 넘게 걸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그 외에는 사실은 뭐 일주일?
어?
그것도 일주일 정도 안에는 전부 다 했던 것 같고요.
음? 네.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데이터가 어느 정도 모여 있고 검증이 된 데이터들을 모아놓은 상태에서는 그 다음부터는 개발하는 시간에 대한, 개발하는 데 걸리는 시간보다 어떻게 개발할지를 고민하는 시간이 사실은 더 많이 걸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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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왼쪽에 관련 영상이 있으니 클릭해 보세요. 제가 진행하는 테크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하는 토크형 웨비나에 한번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요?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지속적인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